올해 처음으로 대학교를 가게 된 제자들. 그들을 위해서 아싸 대표 끼남이 조언을 해줍니다.
같은 경우에는 한 세네 개씩 들어.
세네 개?
어, 세네 개. 진짜. 아, 그게 아니라 한 개 듣잖아? 한 개 들으면은, 한 개 들으면 시간 널널해. 두 개, 세 개는 듣는 게 좋아.
한 개도 안 해봐서 그냥 반주할 때 그냥 알아?
아, 그래? 근데 보통 이제 공부한다고 그러지만, 그냥 뭐 평범하게 하겠다 그러면 두 개, 세 개는 듣는 게 좋아. 한 개 해봤자 낚이는 게 없잖아?
회비가 얼마입니까?
시원하게 두세 개야. 회비 안 내요? 회비는 다 달라. 나는 좀 책임 쓰니까 비싸가지고 오만 원 그렇게 냈었는데,
아, 딴 거, 딴 거마다
한 달에?
아니, 그 한 학기 때.
한 학기에 엄청 싼 거.
얼마 안 한 거 아니에요? 근데?
근데 보통 다 그래. 아니, 그 정도, 너희들 그 정도면 비싸다는 거 아니야? 근데 다 회비 그렇게 안 걷어.
야,
뭐, 동호, 동창회 그런 거 있잖아요. 옛날 그 선배들이 기부를 많이 해줘.
예산 같은 거. 그런 게 쌓여 있어서.
어, 그게 오래돼가지고 그걸로 많이 해가지고 그걸로 다 거의 다 충당을 해요. 와가지고 한 번씩 해가지고 한 몇, 몇백만 원씩 넣어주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
아, 근데 뭐 동아리는 그렇게 많이 안 든다는 거.
어, 근데 동아리는 두세 개씩 듣는 게 제일 좋아. 진짜. 뭐 한 개 망하면 한 개 이제 안 들으면 되는데, 한 개 올인하잖아? 그러면 거기서 그냥 갑자기 나가리 되잖아? 그러면,
동아리 하나만 들었어. 동아리에서 쩌리 역할밖에 못해. 그러니까 내가 동아리에서 메인이 될 자신이 있으면 하나만 해야 돼. 얘는 어차피 다 쩌리 역할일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저 어떤 좀 다른 거죠.
동아리에서. 어.
선생님이 이제 그 메인이 될 자신이 있는 거잖아요.
어.
근데 뭐 저 같은 사람들 이제 좀 운이 따라줘야지 메인이 되는 거잖아요.
살짝 사바사로.
그래가지고 두 개, 세 개를 들어가지고 그중에 하나 얻어 걸리면 이제 그쪽에 이제 올인을 하는 거죠.
이게 제일 가장 큰 문제.
근데 얻어, 얻어 걸려지질 않을 거 아니야.
근데
더 열심히 안 하게 될 거 아니야. 세 개를 들어.
아, 근데 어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오히려 그렇다고 안심하면은 더 화내가지고.
하나를 열심히 해보다가 안 되면 탈퇴를 하고 다른 거를 하는 게 낫지.
그러니까 생수 일 학기 때 한두고 이 학기 때 이제 그 연극을 했었던 거거든요. 이게 그냥 딴 걸로 돌려가지고.
그러니까 나는 동아리를 하나만 들었어. 왜냐면 다른 걸 들으면 욕을 해, 사람들이 원래. 얘는 모를 거야. 왜냐면 얘가 쩌리였으니까. 근데 내가 동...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. 밴드를 하고 있는데 얘기가 들, 들려와. 저 형 농구 잘한다는데 우리 소모임에 영입을 해, 나를. 그냥 내가 들려고 하는 게 아닌데. 그건 드는 거지. 형 죄송한데 저희 과 농구대회 있는데 나와주시면 안 돼요. 야, 나 동호회도 아닌데 어떻게 들어가냐. 아, 그래도 우리 과잖아요. 이러면 과 소모임이에요. 그러면 용병으로 들어갈게 해서 내가 용병으로 한, 한 두세 게임 뛰었어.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이제 존나 나를 꼬셔. 같이 하자. 그럼 그 얘기를 하지. 내가 밴드에다가. 나 이 과에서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경기 때만 가끔씩 가겠다. 그러면 걔네들은 내가 있길 바라잖아. 그러니까 대충 다녀도 싫어하지 않아. 동아리들은. 요렇게 하는 게 정석. 어, 근데 능력이 안 된다. 뭐 끼남 말대로 해도 되겠지. 나는 모르겠어. 끼남처럼 해본 적은 없어. 나는 이렇게 하면은 종현이처럼 나가버릴 거야.
너무 찐따 케이스다.
<laughs> 어, 어?
너무 찐따 케이스다.
찐따 케이스긴 하지.
야, 살짝 너무 극과 극이가지고.
어, 너무 극과 극이어가지고 솔직히 얘기해서.
아, 이게 중간이 없어서 어? 타협이 안 되네.
내 관점에서 그런 거야.
근데 얘였으면은 세 개 들다가도 얘는 다 나갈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여,
그쵸. 아, 다 그쵸.
그건 아예 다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여러, 그러니까 제 말은 여러 기회를 자, 차, 여러 기회를, 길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
들어봤자 어.
차라리. 한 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동아리 자체가 그냥 망해버릴 수가 있는 거니까.
만에 뭐 야자 타임까지 함께 했는데 아주 정말 재밌었고 속마음 좀 많이 알았던 것 같아요. 애들 애들 원래 그냥 그냥 직장만 했었는데 내 뭐 끊었던 애들이던 뭐 같이 했던 애들이던 어떤 속마음을 가졌는지 좀 제대로 알아봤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, 아, 그럼
그래가지고 좀 되게 좋았어요. 거울 치료까지도 해보고 저희 런칭분 한 분까지 이제 거울 치료까지 하고 좀 더 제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